안녕하세요. 구버전 진선 출신 에르사르입니다. 무빙힐 하는 방법에 대한 다시 엔지. 안녕하세요. 구버전 진선 출신 에르사르입니다. 지난번 무빙힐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해 보여서 추가 영상 올립니다. 참고로 저는 생명의 기원이 숫자 이 번입니다. 시연해 보겠습니다. 이동, 채, 엔터, 이동, 채, 엔터, 이동, 채, 엔터, 이동, 채, 엔터. 단순히 이걸 반복하는 건데 몇 번 하다 보면 리듬이 생길 겁니다. 한 번씩 빠르게 천천히 하면서 빠르게 이어가 보겠습니다. 이걸 모든 방향키가 숙달될 때까지 반복 연습하면 됩니다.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